오. 이거는 뭐예요?
깻잎이에요.
몇 장입니까?
이거 이, 이, 이렇게 묶은 거 네 개.
응. 네 묶음이에요?
예, 여섯 개씩 한 거 네 개.
육십 개 들었나 그러면 하나에? 이게 열 장이죠?
몰라. 열 장이 그러네.
일, 이, 삼, 사.
예.
이백사십 장이다 그러면은. 뭐 하시게요?
깻잎장아찌 하려고요.
깻잎장아찌?
예.
잘 지냈으신가?
예.
일주일 동안?
잘 지냈지. 깻잎, 깻잎이 안 커서 좋다.
<laughs>
그럼 엄청, 예, 엄청 연하네.
너무 안 커서? 연한 게 맛있지.
예. 그치?
자, 깨끗하게 닦아줘요.
응. 아, 이렇게 흘러가는 물에다가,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 물에다가. 나는 또 할머니가 이백사십 장이나 할 줄은 몰랐네.
요건 하야지 또 있어.
응?
또 산 거 또 있어.
또 있어?
어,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산 거.
<laughs> 간장 끓이기, 진간장 한 컵
한 컵 반.
반.
컵 반.
저희가 이게 깻잎이 이백사십 장인데 저기 사실 한 오십 장 정도 더 닦아놨어요.
응. 음. 한 컵
물 한 컵,
반. 두 컵 다 되네.
컵,
응. 이거는, 지금, 이거는 매실청
매실청
반 컵.
반 컵. 매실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다.
어?
매실청 어떻게 됐을지 궁금해. 식초
식초 반 컵.
반 컵,
또 뭐, 뭐, 설탕.
설탕, 설탕
설탕.
하나,
둘,
둘,
셋, 네 개나 보고,
네 개.
네 개.
이거면 될까?
모자랄 것 같지?
응. 맛은 어때요?
맛이 새콤달콤.
새콤달콤.
음.
집간장. 잠시만요.
예, 집간장
할머니 누가 왔어요.
반 넣고, 음.
반 컵. 이렇게 해서 약불, 중불?
이렇게 중불.
중불 처음에 뚜껑 닫아요.
음. 음.
Yes.
이거를요, 시작했어.
음, 음,
이렇게 먹기 좋게, 예, 요, 요렇게 잘라주세요.
음,
요렇게.
음. 끝에 더러운 거를
어.
음, 이렇게 남기고 좀.
응. 응. 이걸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집어먹지.
음, 맞아. 위에 홍고추를 올려줘요?
응, 그리고, 예. 보기 좋라고. <laughs> 음.
<laughs> 보기 좋으라고 올렸습니다. 오, 한, 네, 구 분 정도 끓어서 약불로 줄일게요, 일단. 오. 자, 저희 한 십오 분 정도 끓였는데, 아닌가? 십이 분? 껐습니다. 이제 이거 식혀서 깻잎에 넣을 거예요. 자, 한 사십 분, 오십 분 말렸어요. 아니, 식혔어요. 넣어볼게요. 일로 넣어야 될까? 조심스럽게 넣어볼게요. 아, 나는 이거 하나하나 바르는 건 줄 알았는데?
응. 아니야, 이거는 장아찌 한다고 안 했어?
<laughs> 이게 더 간단하네.
응. 바르는 건 이제 나중에 또 하고. 깻잎 나오려고 멀었어. 이렇게 하면은,
근데 위에 너무 많이 찬 거 아니야?
아니야.
깻잎이?
이렇게 죽어.
<gasps> 대박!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눌러놔야 돼.
깜짝 놀랐어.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응.
깜짝 놀랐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놔야 돼. 에, 에, 에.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까지 간장을 다 채우시면 안 되는 거네요. 중간까지만 채우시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꽉 눌러주면은, 이렇게 접, 접시, 접시를 꽉 눌러줘.
접시나 돌로 이렇게.
응, 됐어.
아,
일단 해봐.
일단 넣어볼게요.
한번 일단 해봐.
네.
<coughs>
근데 양파랑 고추는 안 넣어?
야, 너, 너 국수. 그건 안 넣어.
왜?
이거는 이제 물, 물, 육수 낸 거니까.
아,
낸 거니까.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라다.
모자르다.
예.
에이, 좀 더 끓입니다.
이거, 이거는 됐어.
이거는 완벽하죠.
이거는 돼. 조금만. 간장 이제 다 붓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거 접시 있으면 요렇게 눌러 놓으세요.
음,
요렇게 눌러서, 어, 이거 하면은, 이 간장이 모질라도, 딱 덮으면은, 아, 이렇게.
음, 어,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야 되죠.
냉장고 넣어야지. 금방 쉬어.
완성입니까?
완성.
완성!
완성했어요.
안녕 해줘, 할머니. 안녕.
안녕. 건강하세요. 이렇게 눌러놓으면 간장이 오르잖아.
오케이.
음.